당신을 위한 건강 힐링, 청정자연 금산에서 시작됩니다. 제사십 회 금산 인삼축제. 우리의 건강한 삶은 삶에서 찾습니다. 좋은 땅에서 정성껏 키운 이것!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에서도 찾는 K건강! 그 주인공은 바로 금산 인삼!
금산 인삼 최고예요.
말해 뭐해요. 천오백 년 역사 자랑하죠. 맛 좋죠. 에너지 충전하죠. 요즘엔 음식으로도 다양하게 즐겨요. 이만한 삶의 활력소가 없다니까요. 올해는 축제도 다시 열려서 아주 행복해요. 맞죠?
네, 맞습니다. 금산 인삼축제가 올해 제사십 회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개최되지 못했는데 올해는 현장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십일까지 금산 인삼관 광장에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재미있고 알찬 프로그램 가득 채웠으니까 꼭 놀러 오세요.
사십 년 역사를 이어온 금산 인삼축제. 과거 인삼축제의 추억을 회상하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일. 그때 그 물건. 공군 특수비행단 사십 주년 축하비행, 블랙이글스 에어쇼 특별 공연까지 함께 즐기는 유쾌한 건강축제.
Welcome to 금산 인삼 축제.
금산에서 시작한 또 하나의 K건강. 이천이십이 년 제사십 회 금산 인삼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